와요. 여기 보따기 좀 풀어주세요.
풀어놓을 이야기 보따리가 없다.
없으면 유감.
아, 하나 있다. 어제 민성이를 이겼어. 하스스톤.
아, 진짜?
어.
이성이 무슨 덱 했는데? 정령?
민성이 처음에 그냥 잡덱 한번 해주고 멀록 성기사는 내가 찌발렸고 그 다음 또 뭔 덱 했었지?
어서 와요.
뭐 딴 거 했었는데 그거에서 이겼어. 두 번 이겼어, 세 번.
야, 진짜 개 힘들다, 진짜.
아, 간식님이다.
점수 읽는 건 쉬운데, 빡겜 했는데, 야, 겨우, 뭐야, 13점 받았어.
까는 건. 아, 그래?
헐, 너무해.
나 50점,
너 이번엔 즐긴다고 하지 않았냐?
나 50점 잃었거든?
나 이번에 130점, 아니 130점 올렸는데 2033점 나와가지고 안돼 씨발 해가지고 2160점까지 올려놨어.
망했네.
그것도 토님님이랑 해서 올리기 너무 힘들어.
토니님 몇 점이지?
토님,
2500.
아하,
에,
20점씩 좀 많이 짜네.
8연승 하는데 20점씩 오른다고? 너무 짜게 오른다 이번에.
뭐, 말로는 점수 후하게 준다 했는데 후하게 주는 것 같지도 않아.
열심히 못하겠다.
아니, 막, 와, 진짜.
준배치라는 게 있었나?
아, 너희는 알지 못하지만 있었어. 오늘 휴긴 그거 한대.
진짜 경쟁할 때는 진짜 힐러가 커버를 잘 받쳐줘야 될 것 같아.
뭐, 뭐였지?
그래서 나 나중에 메르랑 가려고.
내가 딜러 한 판, 나 솔직히 아나한테 힐 1도 못 받았거든? 1도 못 받았거든? 근데 나 잡아주고 다 잡았는데, 댓글이 치명타 보면 알 수 있어. 잡아주고 다 받았는데 계속 죽으니까, 맥크리도
준 뭐라 했어?
어, 쟤네 라자다.
목표 다 낮아지고,
잠시만. 준.
너랑 나중에 경쟁한대.
아, 아, 잠시만, 나 이제 하는데. 아이고. 아우, 렉. 또 이러네.
아, 잠깐만. 하, 미친.
겠지?
하이가 없네.
아, 너무 극혐이야. 경쟁은 진짜 토님님이랑 둘이 가든가 해야 돼.
나 개피인데? 아, 이거 죽었다.
그럼 둘이 해. 난 대충 옆에.
아니면은 메르랑 가든가 해야 돼. 진짜 탱커가 잘하든가 힐러가 잘하든가 해야 돼.
아야, 뭐야.
일단 힐러가 잘 받쳐줘야 돼. 그건 팩트야.
이게
아, 나 좀 그만 괴롭혀.
어!
탱이 잘해줘도 의미가 없어. 힐이 안 받쳐주면.
왜요?
맞아, 힐이 있어야 돼.
음,
그래서 원래 계정들 주로 많은 게
내가 정크랫 따왔다.
라인 잔다. 네.
라인 잡았다. 야, 힐러 볼까, 이제?
사라졌네.
이모띠.
아, 뭐야.
뚝배기.
나 진짜 와 둔피 했는데 그때 자기가 먼저 잘려놓고서는 다 밀리니까 내 탓하고 있어.
혼자 하네. 아,
아야, 아파라.
와, 이거 안 맞네.
나 밀쳤다?
야, 트레 거점.
아, 힐러 없음.
아이, 뭐 이제 뭐 정크랫 공은 그냥 한 번에 부수는구만.
대체 뭘로 치지? 메르시 말고 루시오 아까.
한쪽 안 보이는데?
아, 열받네.
조합 따라 바꿔야지. 안녕.
앙. 야, 이 새끼야!
한쪽 안 보인다.
어, 뒤에 인줄
<laughs>
아, 씨발, 자랑.
나 봤어.
못 봤다.
봐버렸다.
아, 일단 뺀다. 거점에서.
어휴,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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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아니, 뭔 일이야, 이게?
아, 빡세다.
안 그래, 진짜 정신없다.
아, 죽었다.
뭐야.
시간 딱 맞췄어.
나 궁 있는데 한번 가볼까?
어,
자, 어디까지 했더라?
간다.
어,
엄마.
아이고.
맞다고?
그래, 재웠어.
야, 트레 잔다.
그래, 잔다. 누가 좀 도와줘.
야, 트레 잔다. 야, 정현, 트레 죽자.
나이스.
아, 피가 없어.
잠시만. 됐어, 됐어. 안 됐어?
이게 뭐 도는 소리 들리는데?
어!
와, 나 용 제대로 맞았어.
하나,
어, 이상하다. 아, 음파 꽂혔다.
가는 중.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거점 계속 밟아놔야 돼.
아, 족같은 트레이스 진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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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꼼짝 말라.
하나 한 대 맞춰.
와, 에이.
하고 있어.
야, 이거 판정 너프 되니까 너무 힘들다, 맞추기가. 다음 판 가지 뭐.
와우. 아, 에너지 80.
뭐라고?
여기는?
무엇이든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원일 좀 힘들긴
짬이 나면 조사를 좀 해야겠네.
한데.
여기 가자.
금방 올게.
어?
갈래.
리페 개킹.
위도 있다, 위도, 위도, 위도.
아, 심해.
정크도 있네.
Mucho mejor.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놀랐어.
내가 위도 보러 갈게.
그래.
에?
어?
정크랫 개킹.
에?
아이,
아니, 내가 왜.
한 방이면 충분해.
빼야 돼.
아, 트레이서 좀 어떻게 해봐, 씨발. 아.
가볼까?
아이.
트레 개피.
야, 조졌어.
위도 컷. 위도 잡았거든?
아나 수면 좀 빠짐.
정크 컷. 뭐야, 이게 맞아?
라인 컷. 야, 겐지 피 별로 없는데.
나이스.
아나 스킬 다 빠졌어.
아나 컷. 아, 죽는다.
엔제이 컷.
죄송해요. 제가 힐을. 됐다.
리메 오른쪽.
안녕, 친구.
힐 주고 있어, 힐 주고 있어.
아이.
힐 주고 있어요.
아프다.
정크랫 컷.
정크 컷.
나이스.
나, 나이스 방벽.
장전.
라인 컷.
와, 이걸 튕겨내?
나 죽었다.
끼워.
와, 이게
예트래.
머리로 가.
앙, 역시 자리야 딜러 개쌤.
야, 좀 뒤로 빠져봐. 좀 뒤로 빠져봐.
야, 나 궁 있거든.
저게 안 맞아?
아나 수면 좀 빠졌어.
잠시만, 저기, 투명랑 라인.
야, 우리 라인 힐 좀 해줘.
기다려봐. 가고 있어.
미안한데.
야, 이 새끼 망치 찍을 것 같다.
나 누웠다.
아, 오자마자 망치라니.
아이고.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아나 컷. 아이, 트레 하나.
저들을 막아야 돼.
어쩌면 트레 하나 있어요.
같이 가자.
성검으로. 뭐야, 안 보여.
아!
멋진 비명이군.
시간 딱 맞췄어.
밈이 아직도 있네.
나 왔어.
아, 나 잔다.
아, 트레 들어왔다.
나노겐지 나노겐지.
와, 위메.
야, 우리 탱커, 탱커, 탱커.
1벤, 1벤. 뒤에 트레! 오! 아, 트레이서 진짜.
아,
아.
아니.
방에 미쳤네?
완전히 뒤로 뺀다, 그냥. 이거 뽕건겐지 가자, 뽕건겐지.
네.
뽕건겐지 가고, 안 되면은,
트레이서 씹새끼 진짜. 아, 존나 싫어.
뽕건까지 가고, 안 되면은 그냥 이거 뭐야, 망치도 쓰자.
장전 완.
내가 위도우 보러 갈게.
류요, 와가
용, 조심, 조심, 용 조심.
와, 뭐야.
아, 트레 이거.
오랜만에.
잠시만요.
우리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나 왔어.
이거 빨리 가자, 그냥 빨리 가자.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빨리 걸자, 우리가 싸움.
이렇게 해줄게요.
됐다, 됐다. 줬어. 잔다, 라인 잔다.
뒤에 트레, 한 대, 트레 한 대.
야, 망치 없어, 상대방.
여기 겐지 개피.
기다리시지.
겐지
얘
트레 한 대.
풀피.
아, 트레 뭐야.
치명상 누구?
아나
미쳤어.
아, 낙사, 낙사, 하나 낙사.
떨궜다.
얘 트레 아직 있나봐.
겐지 컷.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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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다시 달려볼까?
10, 5.
아우, 위험해라.
어, 망치.
나 힐 키우고 있거든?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일단.
어.
트레한테 죽었어.
그래, 잡았어.
나 죽었. 나 저격수 못 잡나, 저거?
한조 피 별로 없어.
나이스.
거.
나이스.
역시 자리하는 위대한 딜러야.
점수 1대 1.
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여기는 내
간신님 하나 드릴까요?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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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케이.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살인마의 원령에 더럽혀졌고
근데 원래 트레가 옛날에는 이렇게 비중이 크진 않았는데
2, 1.
솔메 이런 애들 다 너프 먹고 나 보니까 유일하게 너프 안 먹은 트레가 세 보여.
그래, 뭐 너프? 뭐 그런 말이 있던데.
징표를 남긴
아니야, 너프 절대 안 먹어.
밥 먹어?
절대.
블리자드 딸 아니야?
얼굴 마담이죠, 얼굴 마담. 어, 뭐야, 뒤에, 뒤에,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아이고. 이 트레.
어.
힐러 시켰는데.
야, 뒤에 트레, 우리 라인 없어, 우리 라인 없어.
와, 이씨, 겁나 세네.
뒤로 빼자, 뒤로 빼자. 우리 라인 없어.
딴 걸로 바꿔야
아,
아, 나 죽었다.
안 돼, 가지마, 가지마, 지금 가지마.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지점 확보 중.
아, 힐 좀. 아이.
아.
아우, 요즘에 잘 맞춰.
가자, 다음 턴. 쟤네 이제 거점 먹어?
잠시 가만히 있어.
나 이득이네.
장전, 장전. 네.
같이 가자니까요. 빨리 빨리 빨리.
리스폰.
와, 뭔?
그래가 되게 극혐이긴 하다.
고고고고고고.
아, 뭐야.
정크, 정크, 정크.
야, 손이 데려.
정크, 정크. 정크한데. 정크 개피, 정크 개피.
아, 정크 아프다.
돼지 있다.
겐지 있어?
소리 들리는데? 아닌가? 겐지 여기 있다.
트레 있어. 겐지.
겐지 나만 보네?
근데, 파라
라인 방치 쓸 것 같거든.
아니, 라인 방치 조심해. 라인 방치 조심해.
지금 힐 못 줘. 쏘리.
안 돼.
아,
잡을 잔다, 진짜.
아, 미안, 깨었어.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언젠가 일어날래요.
<laughs> 파워.
가자, 가자. 그냥 이대로 가자. 이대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아, 나.
통신 채널 지점 확보 중.
아, 계속 가, 계속 가.
타이어 온다, 타이어.
아이, 반말 잘못 들어갔어.
쏘리, 쏘리. 아!
나 궁 있거든.
아, 겐지 진짜.
죽었네.
다리야, 궁으로.
내가 이석 켜줄 테니까 자탄 쓰고 자탄 그냥 가자. 에너지 없어도 상관없어. 자탄.
겐지 궁 썼어.
야, 죽을 거면 빨리 죽어. 뒤로 빼봐.
야, 집으로 들어와, 그냥.
뒤로 빼봐.
뭐야, 얘.
이속 줄 테니까 자탄 쓰고 뽕 자리한테 해줘.
네네네.
가자, 가자.
아저님, 왜 이렇게 아파.
에, 가, 가, 가.
아이!
너무 뜸들이는데.
가야 되는데.
내 손가락이 느렸다, 이.
간방에 바로 걸어야 돼. 보이면 그냥 다 묶을 생각하지 마.
또 뭐였어? 아, 뒤에 트레!
야, 가자, 가자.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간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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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달려, 거점 달려, 거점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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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달려.
도좀 가, 도좀 가.
돌진, 돌진. 아나 잔다, 아나 잔다.
일단 들어오니.
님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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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자리야, 케어. 쏘리.
다시는 실패하지 않겠습니다. 비켜라!
호구 잡으러 가자, 호구 잡으러 가자. 호구 개피, 호구 개피.
안 보여, 거기 안 보여, 거기 안 보여. 거기 안 보여! 트레 잔다. 나이스.
이거 자탄하고 포화 가자. 자탄 포화로 가자.
치유가 필요합니다.
잠포 와요.
아리아 왔어, 지금.
자탄 포화로 가고 뽕 아끼고
네네네.
비트 혹시 쓸 수 있으면 내가 쓸게. 자탄 포화로만 무조건.
근데 안 보여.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됐다.
야, 그리고 섬랑 성과 빠졌다. 자탄 포화에서, 자탄 포화에서 애들
거점 정크.
준비 완료.
거점. 아, 안 써도 되겠다.
안사님, 아이고.
아, 저 새끼 진짜 죽여버릴까.
조심!
이거 라인 줘야겠다. 뽕.
아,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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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다시는 실패하지 않겠습니다.
어!
밀렸어, 밀렸어.
못 비비겠는데, 이거.
내가 비트를 못 썼다.
아이, 그럴 수도 있지. 다음에 더 잘하면 돼.
아, 마스터 금화. 음.
아, 섬난 좋아요. 보여줘 버렸군.
와, 설마 자추한 거야?
너가 눌러놓고 너가 나보고 그런 거지.
아닌데?
아이, 맞는 것 같은데? 아이, 아, 그래, 아닐 수도 있지.
난 옆에 산 증인이 있다고.
그렇구나. 어, 맞아. 내가 자주 했어. 나를 사랑해야 비로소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어.
뭐지, 약간 모순이네.